예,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박진우입니다. 제 말씀 잘 들리신가요?
예, 잘 들립니다.
네, 그 학술 심포지엄에 함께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시간 관계상 준비한 토론문을 읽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자료집 이십일 쪽을 참조해 주십시오. 예, 이 토론문은 어, 개신교의 문외한이며 어, 비교인인 토론자의 구성과 제 해석이기에 혹시 모를 오독은 전적으로 토론자의 책임임을 미리 밝혀둡니다. 최상도 교수님이 서론에서 밝혔듯이 이 발표문은 오일팔 당시의 십 일간의 항쟁 기간 동안 광주 지역 개신교의 주요 활동에 대한 역사 기록 과정과 학계 연구에서의 개신교의 동향을 파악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한규묵 교수님을 비롯한 연구자들의 선행 연구와 새롭게 수집되고 발견된 자료를 통해 교회의 활동을 실증한 후 연구 과제와 방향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토로, 어, 발표자가 아심을 토로한 것처럼 개신교인들의 오일팔 관련 활동이 교회 및 개신교 조직과 어떻게 관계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사료와 증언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은 어, 글을 작성한 발표자의 고충이었을 것입니다. 항쟁기간 광주 지역의 교회의 활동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오직 엄정한 사료를 바탕으로 해야 하는데 실제와 기록의 불균형으로 인해 연구의 애로사항이 많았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발표자는 이것을 한계로만 규정하지 않고 왜 집대성하여 역사하지 못했고 그 원인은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교회 및 교인들의 활동에 주목했습니다. 이 글이 발표문인 점을 고려해 더 많은 논문이, 더 좋은 논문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몇 가지 점을 제언하겠습니다. 첫째, 수많은 교인들이 항쟁에 참여했음에도 어, 교회의 공적 기록은 존재하지 않는 간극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인이 가지는 이중 정체성, 즉 시민 정체성과 종교 정체성이 에, 국가폭력의 현장에서 어떤 방식으로 작동했는지를 살펴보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중 정체성이 증언하지 않은 수많은 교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것인지, 그보다 더 많은 비교인들의 참여는 어떤 방식으로 설명할 것인지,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해 봐야 될 것입니다. 어, 둘째, 발표자가 언급한 것처럼 교회는 전국 조직의 네트워크를 통해 어, 기독 청년들은 목숨을 던져 광주의 실상을 광주 밖으로 전달했습니다. 고립된 광주를 외롭지 않게 했고 사람이 사람에게 기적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질문은 어, 토론자가 이 부분에 있어 정말 문외한이라서 하는 질문입니다. 팔십 년 오일팔 당시 그리고 그 이후 침묵을 넘어 광주와 오일팔을 폄훼 왜곡했던 교회의 활동은 없었는지 또 묻고 싶습니다. 어, 셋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연구에 도움되시라고 제가 적어놓은 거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어, 넷째, 이 발표문 내용과는 별개로 오일팔 사십 주년 기념에 발표한 이 글이 현재 대한민국 교회에 주는 메시지는 무엇인가를 간략하게 말씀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 주지하다시피 오일팔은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응답한 사람들의 힘이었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기적이었던 순간이었습니다. 팔십 년 오월 당시와 그 이후 오일팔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헌신한 수많은 교회와 교인들에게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러한 작업이 순조롭게 이루어져 발표자 연구가 좋은 결실을 맺길 바라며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